Trans라는 접두사는요, 뭔가 넘어서 이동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옛날에는요, 이 trans에다가 강이나 산이나 바다와 관련된 단어를 넣어서 뭐 강 넘어서, 산 넘어서, 바다 넘어서 뭐 이런 식으로 썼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런 쓰임이 많지 않습니다. 그럼 실제로 쓰이는 trans가 붙은 단어들 몇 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trans에 성별을 의미하는 젠더가 붙으면 우리가 뭐 잘 아는 트랜스젠더, 성전환자가 되고요. Trans에 우리가 보통 항구라는 의미로 알고 있는 port라는 단어가 붙으면 수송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trans는 사실 이렇게 tres의 형태로도 쓰이는데요. 여기에 지나가다라는 의미를 지닌 패스를 갖다 붙이면 그림과 같이 뭔가를 침범하는 그런 이미지를 갖게 돼갖고 무단 침입, 침해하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 transparent는 부모님을 넘어서 이동 뭐... 아니 뭐 당연히 아니겠죠? 아니 뭐 무슨 부모님을, 아니 세상에, 아 이런 생각 자체가 아주 불손해요. 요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되겠죠? Transparent는요, 부모님을 의미하는 parent가 붙은 단어가 뭐 당연히 아니고요. 이 appear나 apparent에 나타나는 요 parent가 붙은 단어예요. Appear랑 apparent는 사실 같은 어원인데 사실 요 의미를 딱 두 개를 비교해서 보면 의미가 좀 다르죠. 근데 이 두 단어의 공통된 이미지를 보면 이 의미가 좀 이해가 됩니다. 두 단어에 들어간 공통된 이미지는 보다입니다. Appear는 눈앞에 보이게 되다 라는 이미지에서 나타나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고요. Apparent는 뭔가 눈앞에 훤히 보이는 이미지에서 분명한, 명백한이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transparent는 무슨 뜻일까요? Transparent는 뭔가 넘어가서도 보인다라는 이미지로 투명한이라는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 유리 같은 거 생각하면 좋겠죠. 유리는 투명하니까 뭔가 넘어가서도 보이잖아요. 자, 이제 그러면 trans가 붙은 다른 단어들도 한번 봅시다. Transform은 형태의 의미를 지닌 form이 이렇게 넘어가는 이미지에서 변형시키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되고요. Transmit은 보내는 이미지를 가진 mit가 붙어 전송하다, 전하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Transaction은 우리가 잘 아는 action이라는 단어, 즉 행위라는 의미가 붙는데요. 뭔가 물건을 넘기는 행위를 지칭하게 되어서 거래라는 의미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Transplant는 식물의 의미를 가진 plant라는 단어가 붙어서 원래는 식물을 이렇게 옮겨 심다라는 의미로 쓰다가 이게 이제 나중에 의학용어로도 쓰기 시작하면서 사람의 조직이나 장기 같은 것을 이식할 때도 쓰이게 되었습니다.